그런데 막상 와서 보니까 뭐 진짜 유튜브에서 보는 것처럼 유튜브 보는 것보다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을 뭐 해주시니까 제가
따끈따끈한 신차 소식과 중고차 출고 후기, 귀에 쏙 들어오는 차량 소개, 중고차 구입부터 판매까지, 이것이 맨투맨 중고차만의 1대1 밀착 케어 서비스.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가 여러분의 중고차 구매, 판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고차를 그래도 몇 번 정도 구입을 하셨다고 말씀을 다 말씀해 주셨어요.
예, 예.
그래서 차도 오늘 다 보셨는데 영상 이제 보시다가 직접 와서 이제 보시니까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아무래도 뭐 이제 중고차를 혼자 보러 온다는 게 겁도 많이 나고 그런데 막상 와서 보니까 뭐 진짜 유튜브에서 보는 것처럼 유튜브 보는 것보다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을 뭐 해주시니까 제가 뭐 진짜 뭐 가서 당분간 이제 신경 쓸 게 없을 정도로 이렇게 다 해주시더라고요.
신경 쓰실 게 없죠? 예.
그래서 마음 편하고 또 뭐 대화 같은 것도 너무 편하게 해주시니까 예.
오늘 그래도 이상하게 그 이제 뭐 젊으신 분들하고도 그에 맞는 얘기를 하는데 오늘 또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또 있다 보니까 또 그런 뭐 사는 얘기 이런 걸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그래,
<laughs> 그죠? 여자친구분 차도 바꾸신다고 하셨는데 또 와주신다고 또 약속 아닌 약속을 해주셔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뭐 이렇게 다른 주변 분들한테 추천할 만하신 것 같으세요?
예, 뭐 저는 뭐 앞으로 또 제가 중고차를 살 일이 있으면 항상 여기로 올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집에 가서 좀 주무셔야 될 것 같으니까 얼른 또 차 있는 대로 가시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객님이 방문을 해주셔서 지금 고객님 만나러 가는 중인데요. 오늘 고객님께서는 이제 아산에서 방문하신 고객님이십니다. 근데 요즘에 조금 그 떡상하는 고객님들이 많으시죠. 떡상은 아니지만 이 고객님도 이제 토스카 중고차 차량을 운행하시다가 20 몇만 킬로까지 타셨다고 하더라고요, 토스카를. 그래서 그 토스카 운행하시다가 이제 오늘 그랜저 IG와 BMW 528i를 비교하러 오신 고객님이십니다. 한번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반갑습니다. <laughs> 오래 걸리셨죠? <laughs> 고객님, 코로나에서 이 차예요? 아, 그러시구나. 자, 이제 오늘 저희가 요 전산망에서 차를 고를 거고, 고객님도 이제 뭐 엔카나 이런 데서 또 많이 알아보셨지만 실제 매장이랑 또 내용이 또 다른 경우가 대부분이다 또 느끼시기도 했고요. 자, 일단 그래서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저 영상 많이 보셔서 이번도 설명해드려요. 요게 이제 금액대별로 올릴 수 있는 뭐 1,000만 원이면 50만 원, 100만 원, 150만 원 올라가게 설정하는 거고, 여기는 직접적으로 가격을 설정하는 거고, 자, 밑에는 이제 뭐 그 이렇게 뭐 어떻게 보이냐 뭐 이런 건데 뭐 따로 이렇게 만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수수료를 뭐 5%로 만지고 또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이걸로 받지 않고 35만 원 고정으로 받고 있죠. 오늘 이제 고객님과 첫 번째로 후보 차량으로 고른 차량입니다. 지금 이제 그랜저IG 2.4랑 3.0을 이렇게 비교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 차는 2.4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는 지금 보닛이랑 앞에 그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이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고객님 여기 한번 보시면 이제 이렇게 하얀색으로 좀 페인트가 나간 게 보이시죠?
예.
그런 부분이 지금 교환이 된 거고요. 만약 이게 안 나갔으면 이런 느낌, 네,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많이 떨리죠?
진동이 오네요.
예. 물론 이게 운전할 때 직접적으로 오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막 1500rpm 가만히 있는 사람은 없겠죠. 노면 소음도 있겠고. 근데 다시 한번 또 한번 울컥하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운전을 하면서 이 차에 이 정도 습관이 배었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예, 그리고 엔진이 고객님 그 전에 타시던 거 옛날에 뭐 TG 타실 때 느끼신 것처럼 부조도 조금 있는 편이고, 예, 그러다 보니까 1500 RPM 있는 데서 엔진이 좀 많이 안 좋은 거죠. 네. 자, 지금 일단은 두 번째 후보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 똑같은 그랜저 IG고요. 아까랑 많이 다르죠?
아, 부드럽네요.
아까랑 많이 다르죠?
예, 부드럽게 올라가네.
<laughs> 예. 왜냐면 일반 운전하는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안 해요. 왜냐면 운전할 때 그냥 확 밟아서 사실 1500 바로 2000 넘어가 버리니까 세워놨을 때 이렇게 테스트 해버리면 사실 바로 알 수 있거든요. 차주들 앞에서 이렇게 하면 싫어하죠. 사장님 뭐하냐 이런 얘기 하죠. 그리고 요건 또 초반도 초반이지만 2000rpm 넘어가면은 아까처럼 좀 웅축되면서 떨림도 훨씬 줄어들고, 그래서 이제 롤링 현상 볼 건데 이 차는 아마 초반 RPM이 보여줬듯이 아까보다 훨씬 없죠. 예. 그 엔진 소리가 많이 시끄러워졌잖아요.
예. 개개개개 거렸어.
예. 요즘 라이트 후진이니까 꺾이는 것도 나오고요. 또 앞으로 가는 거는 그런데 이게 이제 브레이크를 떼고 있으면은 이제 차가 나가는 거죠. 예. 근데 지금 소음 자체가 아까랑 완전 다르죠. 아까는 뒤에 넣었을 때 두두두두 소리가 나긴 났었는데, 아, 말씀하신 것처럼 좀 디젤 같았는데, 네, 아마 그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양옆에 지금 교환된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예. 전혀 없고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여기 이런 데 스펀지 한번 만져보실래요? 여기도 있고 굉장히 건조하죠. 실제로 요즘 같은 날씨에 만약에 차가 문제가 있다, 아침 저녁으로 이슬길 정도에도 이 안에 물이 들어갑니다.
음.
네, 뒤에도 뭐 사고 없고요. 오, 감사합니다. 왼쪽에도 보시면 이제 실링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고요. 마찬가지로 자, 순정 실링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고객님? 조금 볼트 안 풀린 거 보이시죠? 여기 요거는 트렁크 쪽에도 뭐 이상 없다 라는 뜻이고요. 이 차 그래도 지금 봤을 때는 제일 깔끔하고, 네. 이쪽에 다시 한번 이제 요건 이제 이쪽이 미션, 그리고 이쪽이 엔진이에요.
예.
근데 아까 것처럼 위에 만약에 저게 그 구리스처니까 갈색인데 실제로 오일이 누유가 되면 갈색이 아니라 이렇게 까맣게, 엔진 오일이 오래되면 까맣잖아요. 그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중력 때문에 오일은 밑으로 흐르는데 지금 그런 자국 하나도 없죠. 네, 누유 다 없고요. 네. 우리 저희 두 번째 후보 차량이었죠. 3.0 익스클루시브죠.
예.
네, 그 차량을 가지고 지금 시운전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비가 좀 오는데요.
약 300m 앞 50km.
차주한테 이제 시운전 한다니까 비가 와서 조금 많이 곤란한 <laughs> 눈치를 좀 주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시운전을 그렇게 안 했어요. 내일 출발할 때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일단 오늘은 고객님이랑 이제 그랜저IG를 봤는데 역시 그랜저IG 2.4도 연비가 좀 좋은 편이라서 좋은데 3.0이 아무래도 6기통에 또 미션도 또 더 좋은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늘 주행하는데 고객님이 차 운전하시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참 좋았다 이런 마음이 막 들더라고요. 역시 그랜저 I, 저희가 사실 그랜저 HG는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그랜저 IG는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고 지금까지 맨투맨 중고차 최현희 대표였습니다. 출고 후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